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노무현 추도식에 민주시민들이 잘 안 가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대요. 노무현 재단들이 하도 미친 짓을 하니까. 왜냐면 노무현 추도식에 이런 노무현 팔이하면서 이재명 죽이게 하는 들이 간다니까. 이광재, 이경, 시사타파의 이종원, 또 이은영, 장용진 기자, 음악이 있는 토크 콘서트 당신을 만나러 갑니다. 오월 십구일 노무현 대통령 십오 주기 봉하마을. 왜 토크 콘서트를 합니까? 노무현 팔이를 하면서. 노무현 재단엔 노무현이 없어요. 노무현 재단 이사장 유시민, 현재 이사장 정세균, 또 유시민 꼬봉 조수진 면상들만 봐도 노무현 재단이 어떤 데인지 느낌이 오시죠? 노무현 재단 썩었어요. 완전 썩었습니다. 이게 노무현 재단의 실체예요. 지금 완전히 좌파들이 드글드글 모여서 적폐화되었죠. 유시민이란 자는 친문 모아놓고 노무현 재단에서 노무현 사진 뒤에다가 걸어놓고 내각제 개헌으로 가는 중간 과정인 중대선거구제로 개편하자고 선동질하는 토론회를 열고 이랬어요. 여기에 친문 윤건영, 또 내각제 홍보대사 이탄희, 서복경 이런 내각제 개헌파들 모아놓고 선동질하는 데 쓰고 있어요. 노무현 재단을. 아직까지도 노무현 재단에 후원금을 보내신 분들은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언주 씨도 유시민을 비판했었어요. 과거에도 노무현 대통령이 양심과 국익에 충실한 결정을 하면 당신들은 대통령을 비난하거나 외면했지요. 유시민은 그전에도 그랬지만 실제로 민주당의 득표에 도움이 된 적이 없었다. 유시민 민주당에 도움된 적 없습니다. 왜 유시민이 이재명 조금 칭찬해주면 와 열광을 하십니까? 민주시민들 듣기 좋은 얘기 마지못해서 좀 해준다고 민주주의를 지키고 이재명 지킴이라고 하는 바보분들. 유시민은 민주당도 아니에요. 유시민 같은 중도 보수 세력들이 저조하는 캐릭터가 이재명 지지한다 이런 얘기하면 오히려 이재명한테 확장성 제한되고 마이너스 됩니다. 민주당 표 확장성에 도움된 적 한 번도 없어요. 다만 민주당 지지자들, 어차피 민주당을 찍는 사람들은 그 무슨 소리가 있건 간에 이재명 찍어줍니다. 근데 그냥 민주당 지지자들을 만족시키는 발언만 하는 거예요. 립서비스. 정청래가 하는 짓이죠. 그러면 민주당 지지자들은 어떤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이성적이고 정의로운 젊은 층과 중도층 사람들이 유시민의 설득을 당해서 민주당을 지지한다는 상상을 하는 거죠. 정치 구도상 봤을 때 유시민은 정말 싫어하는 좌파 캐릭터라서 유시민이 어디 가서 말하고 설치고 다닌다고 해서 민주당의 인기가 좋아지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표 안 늘어납니다. 오히려 유시민이 설침으로 인해서 진보 세력들 이미지가 유눈깔 또 설친다 이러면서 오히려 더 마이너스인 캐릭터입니다. 이 인간이 유튜브 채널이다 티비다 종편이다 나오면 안 됩니다. 진보 대표가 아니에요, 유시민은. 근데 유시민은 적폐 언론 종편들이 부르죠. 제이티비씨다 어디다. 유시민도 자기가 직접 얘기했잖아요. 민주당 아니라고. 통진당이다 뭐다. 유시민이 거쳐온 당들, 진보 정당들은 다 파괴됐어요. 좌파 진보 세력 괴멸시키는 스파이 밀정짓을 수십 년간 하면서 적폐 세력들이 돈과 권력을 안겨줬죠. 이자도 녹화 사업이 완료된 자 아닙니까? 증거가 있잖아요. 녹화 사업으로 군대 끌려갔다가 완전히 변절을 하고 적폐 세력의 하수인이 되어서 독일 유학까지 가서 한겨레 기자도 특파원도 하고 그러다가 귀국해서 석사밖에 없는 사람이 갑자기 서울에 있는 성공회 대학교의 교수가 됩니다. 아니 왜? 박사 학위 딴 사람들 드글드글한데 성공회대 교수가 돼서 갑자기 또 엠비씨 백 분 토론의 사회자로 신데렐라처럼 전국에 얼굴을 알리고 이러면서 인기 가도를 달리게 돼요. 엠비씨 백 분 토론 갑자기 사회자 됐잖아요. 이 대 사회자로. 유시민이 여기저기 나가서 진보의 대표 주자로 말하고 설친다고 해서 민주당 표 늘어난 거 하나도 없고 오히려 마이너스고. 그런데 유시민이 이재명을 찬양을 마지못해서 한 걸 가지고 물고 빨고 난리들이 나죠. 이재명 지킴이 한다고. 근데 그런 비슷한 일조차 실제로 일어난 적 없고 유시민은 오히려 진보 세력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괴멸시켜 온 자입니다. 갈라치기 하고 그 짓 하라고 돈과 권력을 안겨준 거예요. 적폐 세력들이. 대학 교수회, 엠비씨 백 분 토론 사회자 맡아 제이티비씨의 고정 출연해, 엠비엔이다 티비엔이다 낚시방송이다 알쓸 신잡이다 뭐다 막 불러줘. 강연하면 강연비 받아. 가짜는 책 내도 다 베스트셀러야. 그러면서 국회의원 두 번, 장관 한 번 하고 꽃길만 걸어왔잖아요. 무슨 투쟁을 해왔습니까, 유시민이? 이재명처럼 탄압받은 역사가 있었어요? 유시민이 이재명만큼 탄압받은 적 있어요? 꽃길 걸어왔어요. 탄압받는 쇼만 살짝씩 해주면서. 이언주 씨가 그래도 볼수록 매력이 있는 게 과거에 진짜 올바른 얘기를 계속 많이 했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 이런 사람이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라니요. 만일 노무현 대통령이 살아계셨다면 조국 사태를 이렇게 방치했겠습니까? 양심상 도저히 우길 수가 없다며 사임시키고 국민들에게 사과하지 않았을까요? 생각해보면 과거에도 노무현 대통령이 양심과 국익에 충실한 결정을 하면 당신들은 대통령을 비난하거나 외면했지요. 어떻게 보면 자신들 스스로 자기 아집과 독선, 운동권식 선민의식에 빠져 국민 통합이나 국익 등 국정의 무게를 이해하지 못한 채 대통령을 몰아세워 어렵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서는 지못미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를 외치면서 그 정치적 자산을 자기들 걸로 만드는데 혈안이 된 거 아닙니까? 제대로 지적을 하셨네요. 제가 이언주 씨를 좋아하는 거예요. 친문 수박들, 운동권 세력 전담 마크맨이니까, 타골 전문가니까. 어째서 노무현 대통령을 내세워 자기 정치를 합니까? 도대체 무엇이 그분의 정신이었을까요? 저는 노무현 대통령의 모든 걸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인간적으로 그의 솔직함과 담대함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분의 정신은 팽개친 채 국민들의 감정을 자신들 권력 잡고 특권 누리는데 악용하는 당신들, 참으로 나쁜 사람들이다. 유시민은 눈빛이나 관상 볼 때마다 진짜 관상은 과학으로 느껴져요. 정말 변절자, 얇고 긴 목과 큰 눈깔로 자꾸 눈알 돌리는 사람들, 위험한 사람이거든요. 눈빛이 안 좋고 변절자의 관상이에요. 딱 봤을 때. 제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만. 그래서 이언주 씨를 민주당으로 복당시키는데 물밑 작업하고 실제로 설득을 한 게 정성호 의원이었어요. 정성호는 친문 쪽에 줄 안 서니까 친노팔이 한 적도 없고. 그래서 민주당 내에 운동권 친문 쓰레기들 견제하라고 이언주 씨를 복당시키는데 큰 일을 설득을 하신 게 정성호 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언주 씨가 법사위원장이라도 참 됐으면 좋겠는데 이언주 씨가 원내대표 하기를 원했었는데 당내에 세력이 너무 없었어요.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내정. 진보 정치를 두동강 낸 정치 이력 논란. 항상 진보 세력도 괴멸시키는 짓을 해왔고 구십칠 년에 디제이피 김종필 김대중 연합 필패한다. 이천이 년엔 김대중 보고 하야하라. 이천칠 년에는 비비케이 사건 당시에 한나라당 돼도 나라 안 망한다. 이명박 구속 반대.
이런 걸 외치던 인간이에요. 내면은 적폐 보수 세력들과 한패인데 겉으로는 진보 옷을 입고 쇼를 하면서 진보 세력 괴멸시키는 작업을 지금까지 해왔던 게 유시민인 건 사실입니다. 유시민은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때도 나라 안 망해 이렇게 안심을 또 시켰어요. 계속해서. 적폐의 하수인이라고 저는 봅니다. 밀정, 뿌락치, 스파이. 또 윤석열이 대통령 됐을 때도 나라 안 망한다고 얘기했었어요. 윤석열 돼도 나라 안 망한다. 위험한 인간이라고요. 예전부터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돼도 나라 안 망해요. 윤석열 대통령 돼도 나라 안 망한다. 이런 언급을 계속해요. 보수가 계속 집권하는 세상을 원하는 거예요, 유시민은. 노무현 재단 강연을 들은 애청자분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내각제 개헌을 질문을 하니까 절대 안 된다고 안심을 또 시키더래요. 절대 안 된다고. 유시민은 언론개혁도 할 필요 없다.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이런 채널들로 잘하면 되지 대형 언론들 언론개혁 할 필요 없다는 주장도 했었습니다. 언론개혁을 제대로 해야죠. 당연히. 위험한 인간입니다, 진짜. 유시민은 저출산 별로 걱정할 필요 없다 이런 개소리를 또 했었어요. 저출산은 한민족 소멸 위기입니다. 우리 한민족의 가장 큰 문제점인데 별로 걱정할 필요 없다는 얘기를 또 했었어요. 아니, 인구수를 사회 발전의 지표로 삼는 게 이해가 안 된다는 서울대 경제학과 나온 사람이 이게 말이 되는 개소리인가 싶습니다. 인구는 굉장히 중요해요. 경제든 사회 발전 지표든. 인구가 줄면은 경제도 폭망하고 삶의 질도 매우 저하되고 나라 망하는 겁니다. 정말로. 아주 위험한 발언이에요. 지디피가 규모가 큰 거는 좋은 거예요. 당연히. 낮은 게 그럼 좋은 걸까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씹으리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방송 나가서. 우리나라 출산율 낮아진 것도 걱정도 안 하고 나라 망하기를 바라는 얘기들을 여기저기서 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미 태어난 사람들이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드는 걸 지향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려는 거 그냥 아예 포기하고 우리 살고 있는 사람들만 그냥 살기 좋게 가자. 그건 진짜 나라 망하게 하려는 발언입니다. 이런 자가 정치인을 국회의원을 두 번이나 하고 보건복지부 장관까지 했다는 거는 우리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증거죠. 근데 이 노무현 재단은 노무현이 없는 재단이에요. 총선 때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노무현 재단에서 양문석의 공천 취소를 공식적으로 요구한 적이 있죠. 이게 정세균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 개혁파, 진짜 언론개혁하려는 양문석 죽이기에 동참을 했던 거죠. 선동질을 하고. 노무현이 살아있었더라면 이재명과 양문석 같은 사람들 되게 좋아했을 거예요. 노무현 재단은 이재명 정권 창출되면 권양숙 여사님 가족분들한테 맡겨야 됩니다. 노무현이 없는 노무현 재단, 노무현 팔이만 하는 좌파들 더 이상 노무현 팔이하면서 설치지 못하게 해야 돼요. 노무현 죽이기 했던 게 언론인데 언론개혁을 앞장서서 하려는 투쟁하는 양문석을 공천 취소하라고 압박한 노무현 재단 이사장 정세균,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천십육 년에 생명꽃이라는 여성분이 지금 이 상황을, 현재 정치판을 이미 이천십육 년에 예측을 하셨어요. 이재명 성남시장을 음해하고 짓 이기는 세력은 다름 아닌 그들, 친문, 친노 발의하는 그들인데 이간책, 갈라치기 어쩌고 한다. 이재명 시장 공격하는 계정들에 들어가 봐라. 십중팔구는 사람 사는 세상부터 봉하마을이며 문재인 달 등을 내걸고 있다. 노무현 팔이 문재인 팔이 하는 문구로 오소리들을 이천십육 년부터 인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에요. 이재명을 죽이기를 그때부터 하던 들이다. 다른 이들이 갈라치기 하는 게 아니다. 감히 니까지 성남시장이 어디라고 권력을 넘보냐. 노무현 팔이하는 친문 세력들을 그때부터 비판을 하셨던 현자하십니다. 생명꽃님, 연말도 안 가서 이재명 시장처럼 당하는 모습을 안희정 지사나 박원순 시장도 똑같이 겪을 것이다. 아, 그대로 맞추셨어요.
이재명처럼 안희정, 박원순도 탄압받고 당할 것이다. 안희정 그냥 불륜 건이었는데 검사 네 명이나 붙여서 징역 삼 년인가요? 문재인 정권의 검찰에서 안희정을 성폭행범으로 <laughs> 몰아서 죽이기로 했죠. 박원순 시장 돌아가셨죠. 지금은 예고편이다. 문재인 아니면 다 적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판정했다. 그들은 내년 대선이 아니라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 강화에 있다고. 이재명 아직도 죽이게 하고 있잖아요. 이재명이 살아남은 게 우리 한민족이 그래도 아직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친노의 실체를 누구보다 잘 알아서 반노의 인생을 바치고 사라진 서진희 씨라고 합니다. 서진희님은 지금 어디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시면 제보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훌륭한 분이시네요. 박원순이나 안희정이나 이재명이나 다 문재인을 깠었잖아요. 문재인 까면 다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죽건 물리적으로 죽건. 노무현 재단 똥이 묻으면 다들 쓰레기 짓을 해요. 유시민, 정세균도 그렇고, 또 조수진, 유시민 꼬봉 얘도 그렇고, 또 세종 지역구에서 부동산 투기 문제로 공천 취소가 된 이영선이란 인간, 이 인간 덕택에 김종민이 의석을 차지하게 됐는데 민주당 한석이 날아간 거죠. 근데 노무현 재단 대전 세종 충남위원회 상임 감사예요. 노무현 재단 똥 묻은 들은 거의 백 퍼센트 쓰레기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노무현 팔이 안 했더니 이재명이다. 또 정성호다. 이런 분들은 깨끗한데, 요즘에 한눈깔 하고 있는 민형배도 노무현 팔이 문재인 팔이 하고 또 지금 친명계라고 이재명 팔이까지 해서 다시 또 다선 의원이 되고 방구 끼고 다니는데, 민형배가 노무현 재단의 기획위원으로 참여를 해서 노무현 재단 만드는데 일조 아니에요. 양정철도 있고. 아, 노무현 재단 똥이 찰지게 묻었구나 민형배가. 그래서 문재인 팔이 하고 조국도 떠먹이고 있고, 또 노무현 대통령 출판 기념회 한다고 문재인, 이광재, 홍영표, 민형배 꼭 끼고, 노무현 임기 때 또 비서관까지 했던 사람이고 문재인 청와대에서도 비서관 했던 게 민형배예요. 솔직히 줄을 잘 서가지고 별 스펙도 사회 경력 대단한 것도 없어요. 그냥 전남일보 기자하던 사람인데 지금 권력의 핵심이 됐습니다. 줄을 잘 서가지고 또 눈깔 돌리면서 이재명 팔이 자기 친명이다. 정성호는 이재명 팔이 한 적 없습니다. 이재명 팔이 안 하고 오히려 이재명과 거리두기를 의도적으로 하면서 이재명을 뒤에서 티 안 나게 도와주고 있어요. 수십 년간. 이재명을 민주당으로 최초로 추천을 했던 게 정성호였고, 이재명이 못하는 일들 자기가 나서서 하고, 민주당 내에 친명계 이재명한테 호의적인 의원들 만드는 작업도 열심히 하고, 노무현 재단에서 무료로 자원봉사 하시던 분이 알려준 건데, 더불어민주연합의 비례 번호 순번을 받았던 고재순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고재순이라는 사람은 노무현 재단에서 사무총장을 하던 사람인데, 이 여자 진짜 완전 악마라고. 이 여자가 짓하고 설치고 위쪽에 정세균이다 유시민한테 아부 떨고 이러면서 많은 자원봉사하는 진짜 노무현 사랑하는 분들이 떠났대요. 노무현 재단을. 이 고재순이라는 여자가 설친 덕택에. 노무현 팔이하는 들은 다 우리가 째려보고 더 이상 설치지 못하게 압박해 나가야 합니다. 노무현이 왜 유시민 보고 정치하지 말라 그랬을까? 유시민은 이딴 얘기를 중앙일보에서 이천십팔 년에 한 적이 있어요.
노무현을 비판하고 부정할 자유를 전적으로 존중하겠다고 굳이 이렇게 기사화하고 이런 언급을 왜 합니까? 노무현 친노라고 하는 노무현 재단 이사장 하는 노무현을 지켜야죠. 무슨 자유롭게 비판 부정하시라고. 그러면서 제이티비씨 방송에서 노무현 서거 십 주기 맞이하여서 유시민한테 또 인터뷰를 합니다. 제이티비씨랑 한 몸이니까 중앙일보랑 유시민은. 이탄희가 무슨 노무현을 그렇게 안다고 노무현 팔이를 하나. 노무현 팔이 하면서 반드시 정권을 찾아오겠다고. 요거를 또 유시민이 옆에서 띄워주고 이탄희 무진장 떠매갔죠, 유시민이. 유시민은 내각제 개헌의 핵심 세력이에요. 노무현 대통령이 일월 달에도 삼월 달에도 사월 달에도 볼 때마다 자네는 정치하지 말고 강의하고 책 쓰고 그것이 훨씬 낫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지는 웃으면서 얘기하는 게, 아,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나 이제 험한 꼴 보지 말라고 걱정해 주신다고 정치하지 말라고 하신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인터뷰를 자랑스럽게 하는 건데, 노무현은 유시민의 실체를 알았던 걸로 보여져요. 너 정치하면 안 된다. 근데 좋게 넌 그냥 강의하고 책 써라. 정치판에 설치지 마라고 한 거예요. 근데 얘는 또 지 멋대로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노무현은 언론개혁을 하고 싶은 게 자기 인생의 화두였어요. 언론개혁을 진짜 하고 싶었는데 그걸 방해했던 이낙연, 박병석, 박영선, 노웅래 이런 문재인이 요직에 기용했던 쓰레기들이죠. 문재인이 노무현의 오른팔이고 친구였다고 하는데 왜 노무현 죽이게 했던 들을 이렇게 다 요직에 임명했을까? 왜 노무현의 가족은 물론이고 수족들 다 깜빵 쳐놓고 수사하던 윤석열 검사를 검찰총장으로 벼락 출세를 시켜주고 대통령까지 만들어줬을까? 노무현 죽이기를 하던 해요, 문재인은. 친문 세력이 밀정 뿌락치들이고. 윤석열 검사가 노무현 정권 때 안희정이다, 이광재다, 강금원 회장이다, 노무현 대통령 서거 이후에 따님 노정연 씨까지 끝까지 탈탈 털고 깜빵 쳐넣었던 윤석열 검사인데 왜 벼락 출세를 시켜줬냐 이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전에 이재명 갤러리에 지적이 있었는데 친문 똥파리에게 먹힌 노무현 재단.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날 노무현 대통령 사위의 선거운동이 이재명과 함께 시작하는 날인데 아름다운 노무현 재단인가 뭔가에서 아무런 언급이 없더라. 곽상언이 당선되어서도 축하 메시지나 이런 영상도 없었어요. 노무현 재단에서. 노무현의 사위가 노무현이 정치를 했던 종로에서 당선이 됐으면 노무현 재단은 파티 분위기, 축제 분위기가 돼야죠, 당연히. 언급도 없었어요. 노무현 대통령 딸도 같이 나와서 선거운동하는데 고작 이 일 전 유시민 작가의 방송만 딸랑 있고 노무현 재단 채널에 내용은 항상 같고 지루한 내용만 있다. 거의 유시민 찬양 방송 같다, 노무현 재단 채널이. 노무현 대통령 사위가 종로에서 후보가 돼서 운동 시작하는데 최소한 언급 정도는 해주고 응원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노무현 팔이 정말 제대로 하면서 민주시민 피 빨아먹는 짓 하고 있는 본진이 노무현 재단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 젊은 친구들이 더 제대로 정치판을 바라보네요. 제가 왜 민주당 이전 진보 계열 사람들만 까냐고 저를 악마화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 쪽 윤석열 까봤자예요. 민주당 내부의 적이 더 위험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친명이라고 믿었던, 개혁파라고 믿었던 김용민, 민형배, 박찬대까지 조국 떠먹이고 조국 특검, 황운하 특검 하겠다 하고 있고, 김용민은 이재명 당대표 연임을 반대하는 스탠스를 보이고 또 가스 민영화 법안에 밀어붙인 것 같고 의심스러운 짓들이 많아요. 김용민은 자기 한양대 법대 선배님 추미애를 국회의장으로 밀고 깜깜해요 지금. 이재명을 죽이려는 세력들의 실체를 계속 계속 민주시민들이 인식을 해야지 우리가 이재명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내부 척결을 위해서 이렇게 욕 얻어먹어가면서 반복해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지금 민주당 내에 친문 친노파리 하는 이 국민의힘보다 악의 형태로 봤을 때는 더 교활하고 나쁜 거죠.
국민의힘 대놓고 투명한 악마고 민주당에서 친명팔이하고 친노팔이 친문팔이 하는 얘네들은 교활한 거죠. 민주시민들을 속이고 뒤통수 치는 거 아닙니까?